가정교육. 프랑스의 작가이며 정치가였던 앙드레 말로는 교육은 어머니의 무릎에서 시작되고 유년 시절에 전해들은 모든 말이 성격을 형성한다고 했습니다. 중국의 맹자는 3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에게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누구나 그렇듯이 맹자의 어머니도 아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맹자의 집은 절 근처에 있었는데 어린 맹자는 친구들과 장례식이나 경을 읽는 흉내를 내며 놀았어요. 맹자의 어머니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사를 간 곳은 시장 근처였는데 이곳에서도 맹자는 매일 장사하는 흉내를 내며 놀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서당 근처로 이사를 갔죠. 비로소 맹자는 책상 앞에 앉아서 글을 읽기 시작하였고 그것이 습관이 되어 나중에 대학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래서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이 탄생한 것이지요. 자녀 교육은 가정교육이 중요해요. 맹자의 경우처럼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듣는 것이 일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거든요. 일본에서 박사 과정을 공부한 장세철은 다음과 같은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지하철역에서 집으로 가던 중 4살 남짓한 아들과 함께 걸어가던 어머니가 갑자기 아들을 타이르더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길을 걷다가 아들이 마주오는 사람의 팔을 쳤는데 그분께 가서 정중하게 사과를 하라는 것이었어요. 아이가 신사복 차림의 남자에게 달려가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를 했고 뒤 어머니도 아들의 교육을 잘못 시켰습니다 하며 재차 사과를 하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공공장소에서 마구 떠들며 주위 사람에게 폐를 끼쳐도 부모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참다 못한 사람이 아이에게 조용히 하거라 하고 주의를 주면 왜 남의 아이를 기죽이느냐고 도리어 화를 내는 부모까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자녀 교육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며 과잉 보호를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기도 좋은 쪽으로 살려야지 나쁜 쪽으로 살면 객기를 부리게 됩니다. 우리 모두 올바른 가정교육을 하여 훌륭한 자녀로 키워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가정교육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